쫀득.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바로 자기의 고인물력 자랑하기. 내가 이 게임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했으며 얼마나 잘하는지 자랑하는 시간이에요. 저희 방송 시청자분들은 어떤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잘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를 통해서 1등, 2등 가리겠습니다. 그리고 1등 하신 분께 5만원, 2등 하신 분께 3만원, 그리고 실력이 제일 좋으신 분은 치킨 한 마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귓말 한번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20대 초중반을 갈아놓은 게임입니다. 안녕하세요. 20대 중반에 공익근무를 하고 투수입니다. 세븐나이츠 1000만원 정도 질렀다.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설명해 주실 분 있나요? 아, 낮은 스펙이에요? 아, 오케이. 그럼 넘어갈게요. 그러면 세계 최고의 역사 시뮬레이션 게임을 홍보하기 위해 왔습니다. 씨발. <laughs> 1025시간. 업적을 절반도 진행하지 못했다고? 와, 미쳤네 이거는. 와, 이거는 그냥 지금 중세시대 사람인데 이분은 지금? 지금 밖에 나가면 지금 중세시대인지 아닌지 혼동 오실 것 같은데 이분은 진짜로? 와, 대단하신 분이네. 한때 인생을 걸었던 게임들. 산렉, 위치렉, 존망게임. 마비노기 5092시간 플레이. 롤 1467시간 플레이. 배그 1015시간 플레이. 아니 씨발 몇 개야 이게. 야, 위에는 유럽 중세시대 사람이랑 이번엔 조선인도 있네. 야, 가지가지 한다 니네 진짜. 어? 동서양의 조화 오지네. 로스타가 13,289시간? <laughs> 최종 접속일 게임 중. 자, 와, 진짜 그냥 로스타가인, 이 정도면 로스타가인 아니야 이거? 아니 미쳤네 이거. 뭔데 이거? 그랑블루 뭔데? 80만 명 준 인 4천이라고? 아니 씨발. 이거 아는 사람 있어? 디스코드 들어와봐. 디스코드 여기 들어와서 설명 좀 해줘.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게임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인가요?
잘은 아니고 이제 그러니까 이쪽 게임을 좀 했었는데 저게 리세마라가 심해가지고
네. 잠깐만요. 리세마라가 뭐냐면 처음에 보통 뽑기권 같은 거 주잖아요. 그게 좋은 게 안 뜨면은 새로 다시 파서 만드는 걸 리세마라라고 해요.
8천 넘을 거예요, 저거 아마. 그래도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모바일 게임 중에 하나거든요.
아, 가장 유명한 모바일 게임.
모바일 게임 중에 돈으로는 거의 투탑, 3탑 안에 들어갑니다. 일본에서.
그래요? 그러면 이분은 거의 이 게임에서 사시는 분이네요?
저도 저만큼 랭크는 처음 보는데요. 인만도 처음 보는데요, 저는.
자, 본인 왔대요. 자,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있는데 얼마 지르셨어요?
저는 얼마 안 질렀어요.
아, 그래요?
무과금으로 돈을 거의 안 썼어요.
무과금이요?
월 3만 원씩.
무과금이요?
이게 무과금으로도 때릴 수가 있고, 돈은 투자하지 않고 시간을 막 투자했다. 전 세계 랭킹 대전이라고 해야 되는데, 실 액티브 유저가 80만 명에서 제가 거기서 이제 4천으로 아깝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세계 랭킹 4000등이신 거네요?
아, 예, 일단은 그렇죠.
2700등이시네요, 요거?
예, 현재 3800등이에요. 아마 3826등?
네, 1위 후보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추천, 이게 게임이 뭔지 아무도 몰라서 추천 한 개도 안 박힌 거 봐. 일본인 친구가 한국인은 정도를 모르네. <laughs> 아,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분은 실력왕이 넣어야겠네. 이분은 실력왕에 넣어야겠네요. 1만 시간의 법칙? 그냥 소소하게 <laughs> 참여해봅니다. 이런 씨발. 야, 나와. 와, 이분 존경스럽다 진짜로. 와, 진짜 우주인 그 자체시네. 이게 뭐 더한 게 나올까? 끝난 거 아니야?
쫀득.
형방송에 마크든 뭐든 훈수가 많았던 이유.
그니까 씨발 어쩐지 훈수를 존나게 들어. 이러니까 훈수 존나 드는 거 아니야. 3만 시간 했으니까. 카드게임 장인. 이건 국대 아니야? <laughs> 이거는 국가대표 아니야? 이거? 아니, 국대 아니죠? 오우야, 오우야, 오우야. 들어가세요. <laughs> 이게 진짜 실력이지. 와, 국가대표도 나오네. 메이플 인생을 박았습니다. 뭐야 이 새끼, 설마 유니온아이 4개? 이거 미친 새끼네 이거 진짜로? 8천짜리가 4개야? 이 미친놈이네 진짜. <gasps>
예, 그 8,000 4개 본인이고요. 유니온 4개 먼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전 절대 작업장은 아닙니다.
우주에서 한 사람이 버섯 지게장.
절대 작업장은 아니고요. 보스 어디까지 가냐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일반적 민간인 스펙이라서 하드 윌 정도까지밖에는 지금 못 가고요.
하드윌이 어느 정도예요?
기억해.
하드 윌이요?
네.
현재 서열로는 네 번째 정도 될까요?
그거 높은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본캐는 레벨 제일 높은 거 몇이에요 그러면?
제 본캐는 방금 그 239 제논인데요. 부캐가 252 엠버가 하나 있어요.
쫀득.
아, 200, 200.
어케 했누.
스펙은 제논이 높아서 제논 사진을 올렸던 거예요.
아, 올려드릴게요.
너무 과했나요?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시청자님들. 아, 저 그리고 이거 저 치킨 거부하겠습니다. 저도 그랑블루를 안 하는 건 아닌데요. 저도 저런 랭크는 낭생 처음 봐서요.
아, 그랑블루가 넘사인가요?
예, 아, 저 저런 랭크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제 여친이 그걸 해요. 4,600만 원 들이붓고 8천이거든요?
여자친구가 있어. 예? 3,600만원 들여갖고 8,000이요?
네, 근데 월 3만 행복과금에 2,000대면 전 저게 넘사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랑블루 이게 어느 정도로 힘든 거예요?
여친 이야기 들어보면 그냥 하루 뭐 2시간은 주무시긴 하셨어요 라고 하시던데요?
그랑블루 미안합니다. 제가 몰라 뵀습니다. 설명 열심히 해. 훈창 83. 이 유니온을 보고도 메이플 스토리를 올릴 생각을 하였느냐? 꾸짖을까!
아, 계세요?
여보세요? 네.
아까 그 유니온 32,000인데요.
예.
계산을 실수를 해서 실수로 4를 더 곱했어요. 9만 시간이 아니고요.
예.
시간상으로는 지금 26,140 나와요.
아, 26,140시간이요? 우주선이 어딨더라? 여기 있네. 이분은 3만 시간이 아니라 4만 시간이었네? 월패 빼고 3D마크 빼면 게임만 하고 보면 4만 시간. 그랑블루 평균 이하. 본인 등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본인 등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도 대단한데 그거보다 더한 사람이 있다? 아, 머리 지끈거려. 아, 머리 지끈거려. 야, 10천주 10최종을 해야지 인천에 드는구나. 어쩐지 이분이 자기가 평균 이하라더니 그런 이유가 있었구만. 더한 놈이 있었어. 아, 안녕하세요. 혹시 그랑 사이퍼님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아, 이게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얼마 쓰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이게 게임에 이제 한 번씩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를 가지고 올 수 있게 이제 3만 원 정도에 파는데 그거 할 때마다 한 거 말고는 딱히
일본인 분이 8,600만원 쏟아부으시고 18,000등 하신 분이 한국인은 왜 정도가 없냐고 물어보셨거든요, 그분이. <laughs>
18,000이면은 그건 본인 노력이 부족한 거라서. 예.
아, 그분 노력이 부족한 거라고요?
예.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하셨어요?
쉬는 시간 한두 시간 빼고는 그때 계속했죠.
아침 7시부터 밤 12시까지요?
예.
그러면 노력이 부족할 만하네요. 18,000 분은. <laughs> 노력이 부족한 게 맞네요.
그리고 노력 조금 더 하시면 아마 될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투표 진행하겠습니다. 자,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영광의 1등은 누가 될 것인지!
되게 담담하게 노력하라고 하는게
5, 4, 3, 2, 1.
솔직히 더 이음아이템은
과연 1000명의 선택은
아니저씨 한 분이 유명한 꿀라는 컨텐츠 아닌가.
노력의 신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1등은 이제 그랑블루 노력의 시인님 5만원 보내드리고요. 2등은 황제, 모바일 삼국지 2를 15년 동안 하신 황제님께서 2등 하셨고요. 3등은 카스 1등 하신 우리 워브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다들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다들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안녕.